나만의 쉼터 Season of Sunny입니다. Sophie입니다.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학교 가랴, 일 가랴, 연구하랴 쉴 틈 없이 1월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은 알찬 1월을 보내셨나요? 2017년을 맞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1월이 지나 2월을 맞이했습니다. California인 이곳은 비만 주구장창 내리다 며칠 전부터 날씨가 풀려서 이제는 따뜻하다 못해 뜨겁더라고요. 흐린 날엔 귀찮아서 선크림도 안 바르고 그냥 나가곤 했었는데 앞으로는 꼭 챙겨 발라야겠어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하다 제 현재의 기분을 잘 표현해 줄 수 있는 주제로 정해봤습니다. 오늘의 Radio 주제는 을의 인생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제가 다니는 대학 캠퍼스가 워낙 커서 차를 세워놓은 학생 전용 주차장에 가려면 학교 내에 셔틀버스를 타고 가야 하는데 많은 학생들이 버스에 타거든요. 그렇게 버스 안에서 낑겨 앉은 채로 수많은 학생들을 보면서 문득 떠올랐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졸업반이라 이제 사회로 나가면 학교 이름, 전공, 학점 이렇게 딱딱하게 구분된 태그들이 붙은 상태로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판단하려고 할 텐데 졸업을 맞이해야 하는 어느 학생처럼 무섭더라고요. 같은 전공을 가진 사람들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을 테고 나보다 훨씬 똑똑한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을 텐데 항상 평균대에서도 허덕이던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은 정말 꿈일 뿐이라 나에게 아름답게 느껴지는 건지 갈 곳을 잃은 강아지 마냥 지내고 있습니다. 열의에 차서 무엇이든 다 씹어먹을 수 있어 하는 자신감에 차있다가도 이게 나의 열정인지 아주 잠깐의 불꽃인지 좋게 좋게 생각하면 뭔들 안 좋겠냐만 미래의 나와 너무나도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길로를 정해서 한 길을 정해놓고 오직 그 길만 보고 따라가는 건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이 길을 걷다 보면 아, 저 길이 더 나한테 맞았으려나 하고 미련을 못 버리죠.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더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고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뭔가 자신과의 연애인 것 같아요. 현재의 나, 과거의 나, 그리고 미래의 나. 이렇게 세 명에게 다리를 걸쳐놓고 굉장히 어려운 연애를 하고 있는 거죠. 내 마음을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겠고 미련이 남아 돌아왔던 길 다시 한번 돌아보고 앞으로는 마음고생이라도 덜하고 싶어 쉽게 쉽게 가려고 하지만 하는 것마다 더더욱 꼬여가는 것 같고 누구나 겪는 일이지만 그 누구도 오랫동안은 걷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죠. 다들 공감들 하시죠?
세상에는 참 멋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다니는 학교는 거의 공대로 불릴 정도로 이과 계열이 센데 수업을 들을 때마다 항상 천재들은 눈에 띄게 보이더라고요. 시험을 볼 때마다 만점자는 항상 나오고 열정 가득 교수님께 던지는 질문들은 어찌나 많은지. 저도 제 전공에 있어서 열정이 없는 것도 아닌데 물어볼 게 별로 떠오르지가 않아요. 근데 어쩜 교수님이 강의하는 걸 듣고 바로바로 제조기가 뿜어내듯이 똑똑한 질문만 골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신기해요. 그럴 때마다 먼저 떠오르는 건 아, 부럽다. 이게 제일 첫 번째고, 그 다음으로 떠오르는 건 아, 쟨 대학 내에서의 A그룹이구나. 이게 두 번째고, 여기서 말하는 A그룹은 뛰어나게 머리가 좋아서 미래에 대한 걱정은 없을 그런 학업계 금수저들이죠. 불투명한 내 미래와 달리 빛나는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똑똑한 인재들이랄까. 저는 미친 듯이 노력해야만 겨우 따라갈 수 있었어요. 정신과 의사가 제 꿈이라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노력한 만큼 성과가 있을 거라고 누가 그랬죠? 그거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노력한 만큼 성과가 진짜 있을 때나 말하는 소리지. 교수님들의 수많은 시험지는 경악할 만큼 어려웠고 전 당연히 배워가는 단계인 학생의 의무로서 온 힘을 다해 당황하고 또 당황해서 시험을 볼 때마다 백지 상태가 되곤 했습니다. 그렇게 불안감에 휩싸여 있다 하루는 도움이라도 청해보자 하고 커리어 counselor를 만나러 갔었습니다. 내가 가진 학점 가지고 의대 지원을 할 수 있겠냐 조언을 해달라는 말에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You're just a B student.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마음의 상처가 꽤나 되더라고요. 결국 뜻은 너보다 똑똑한 A그룹 애들도 의대 지원해서 떨어지는데 B그룹인 네가 되겠냐 이거였죠 뭐. 다른 길로 가라 하시더라고요. 불안감에 떨고 있던 내 자신에게 한 줄기의 희망이라도 던져주시겠지 하는 간절한 마음의 카운슬러를 찾아갔지만 씁쓸하게도 사실 확인만 하고 돌아왔었습니다. 제 자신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억지로 외면한 채 내가 살아왔었나 하면서 환상을 가지고 살았던 과거의 내가 원망스럽기까지 하더라고요. A의 인생도 충분히 어려움이 많겠지만 A가 고민하지도 않을 주제로 고민하며 살아가는 게 B의 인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멍하니 또 생각해보니까 내 자신도 B라고 생각하면서 카운슬러를 찾아가 놓고선 나에게 넌 B야 라고 말해줬다고 상처를 받았다는 게 참 웃기더라고요. 무슨 변태도 아니고 알고 있었으면서도 왜 저는 쿡쿡 찔러봤을까요? 꿈 많고 열정 가득한 과거의 내가 원망스러워지기까지 하는 걸 보니 현재 내 자신과의 연애에 있어 사랑이 부족해 그런가 봐요. 조금 더 신경 써줘야 할 것 같아요. 다른 길을 알아보라는 말까지 들어봤지만 그래도 저 포기하지 않았어요. 포기가 더 어렵더라고요. 누구한테 의지로 접은 적은 없으니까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해보려고요. 비록 A들은 시간 계산까지 해가면서 졸업도 일찍, 취업도 일찍, 많은 성공을 일찍 이루며 살아가겠지만 저는 꿈을 이룰 수 있을 거야 라는 희망이 제 인생의 선물이라 생각하고 여유를 가지고 끝까지 가보려 합니다. 저처럼 대학에서든 혹은 속해 있는 단체에서든 자신이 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지금 제 얘기를 듣고 계신다면 그냥 아무 말 없이 응원해드리고 싶습니다. B의 인생으로, 을의 인생으로 살아간다는 건 참 힘들지만 대단하다 혼자 위로라도 해주면서 한번 살아봅시다. 좋은 엔딩이 기다리고 있겠죠. 우울하면 우울한 얘기였지만 현실적인 제 고민을 한번 털어놔봤어요. 너무 얘기가 길었죠? 그럼 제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Sophie였습니다.